혈당 조절에 좋은 아침 식사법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아래는 효과적인 방법과 추천 식단입니다. 혈당 조절을 위한 아침 식사법으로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섭취로. 단백질과 섬유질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예로 삶은 달걀, 그릭 요거트, 귀리 오트밀, 채소 샐러드. 저혈당 지수 지아이 식품 선택으로 통곡물 현미, 귀리, 견과류, 씨앗류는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 변동을 최소화합니다. 예로 통곡물 빵에 아보카도와 계란을 곁들인 토스트. 건강한 지방 포함으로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건강한 지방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탄수화물 섭취 제한으로 정제된 탄수화물 흰빵, 설탕 등은 피하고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합니다. 예로 스틸컷 오트밀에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추가. 가공식품 및 당분 섭취 줄이기로 과일 주스나 설탕이 첨가된 음식은 혈당 급등을 유발하므로 피해야 합니다. 추천 아침 식단으로는 귀리 오트밀 스틸컷 귀리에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추가. 아보카도, 계란 토스트. 통곡물 빵 위에 아보카도와 삶은 달걀. 그릭 요거트 볼 무가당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치아시드, 베리류. 채소 오믈렛 계란에 브로콜리, 시금치 등 채소를 넣어 조리. 현미밥과 나물 반찬 잡곡밥에 저염 나물 반찬과 두부구이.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흰빵, 흰쌀밥 등 정제된 탄수화물, 과일 주스 및 설탕이 첨가된 음료, 잼이나 시럽이 포함된 가공식품. 이러한 식사법은 혈당 변동을 줄이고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 영양사와 상담에 맞춤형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